두바이 칠성급 호텔 출신의 스타 셰프, 한식의 세계화를 이끄는 요리 연구가 명현지 셰프의 오감 만족 쭈꾸미 요리가 펼쳐집니다.
네, 아, 봄이 왔습니다. 제가 집 밖에 나와보니까 예전에 이렇게 막, 아, 막 따귀를 때리듯이 정말 막 앙칼지게 불던 이 바람이 되게 나오니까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몸, 몸을 녹여주는 그런 바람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던데, 이 봄하면 또 딱 생각나는 이 바다 생물 혹시 있으세요? 네, 저는 봄철만 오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재료가 있거든요. 바로 주꾸미입니다. 네, 제가 굉장히 아끼는 재료예요. 요새 딱 쭈꾸미 제철이잖아요. 그래서 살도 어떻게 보면 좀 더 쫄깃하고 또 맛있어요. 이 산란기가 되면 어, 쭈꾸미가 딱 제철 그 맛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쭈꾸미 가지고 아주 맛있는 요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일반 그 쭈꾸미 볶음에 돼지고기를 넣어서 이 포인트로 돼지고기와 함께 아주 매콤하게 볶아서 또 밥도 곁들여서 오븐에다가 또 익히는 그런 아주 새로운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고르실 때 보셔야 되는 게 머리도 보통 머리라고 하죠. 근데 몸통이죠. 이렇게 매끄러운 거 고르셔야 되고요. 이렇게 보통 빨판이라고 하는 흡반이 좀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는 것도 주의를 하셔야 되고, 먼저 여기를 그 머리라고 보통 부르는 부분을 열어서 안에 내용물을 여기 이렇게 막이 연결이 돼 있어요. 이런 거 그냥 가위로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세요. 자, 어, 먹기 좋은 크기로 어, 잘라줄 텐데 저는 한번 살짝 데쳐서 자를게요. 살짝 데쳐서 하면 이 볶을 때도 이 물이 생기지 않아서 살짝만 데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아주 살짝만 데칠게요. 한 번 더 볶아줄 거기 때문에 바로 꺼내셔야 돼요. 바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따가 한번 이제 볶을 거긴 한데 그 전에 이렇게 살짝 데쳤다가 찬물에다가 이렇게 헹구시면 그 식감이 좀 더 이렇게 찬물에서 조직이 이렇게 또 탁 뭉쳐요. 그래서 좀 더 쫄깃한 그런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한 입 크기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돼지고기를 이제 썰어서, 저는 오늘 목살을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면 삼겹살도 좋지만 또 그만큼 기름이 많이 지잖아요. 근데 또 요새 너무 기름진 음식 많이 안 드시죠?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는 또 쭈꾸미이기 때문에 주인공이잖아요. 그래서 주인공을 너무 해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네, 오늘 기름이 좀 덜 있는 목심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돼지고기의 기름도 이 지방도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쭈꾸미의 역할이 바로 이 돼지고기의 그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은 전혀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진 마늘과 다진 파, 자, 그리고 고기에 또 어느 정도 잡내를 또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어, 보통 뭐 화이트 와인 같은 거 집에 있으시면 그런 것도 넣어주셔도 돼요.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후추. 자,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을 아주 살짝만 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조물조물 밑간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해주시고요. 어, 채소를 또 준비를 해야죠. 당근이 조금 단단하기 때문에 먼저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가 좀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바로 다른, 다른 재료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 그리고 후추. 제가 보통 요리할 때 음악을 막 틀어놓고 해요. 이거 막 볶을 때 이게 리듬 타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오늘 음악이 없네. 자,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게 잘 볶아졌습니다. 제가 밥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밥을 뭐 뜨겁게 안 데우셔도 돼요. 어차피 오븐에 다시 넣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넣어서 그냥 섞어줄게요. 조금 색다른 약간 밥과의 그 채소와의 그 조화랑 그 위에 얹어진 그 주꾸미 볶음의 맛이 또 색다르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주꾸미 볶음의 주된 맛을 좌우할 이 양념을 만들게요. 이 고춧가루와 간장만 넣은 그 양념을 만들 텐데요. 고추장을 넣으면 살짝 좀 텁텁한 맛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담백하게 고춧가루로 간장, 설탕 넣어주시고 올리고당, 올리고당 싫으시면 뭐 매실청이나 꿀 넣으셔도 돼요. 마늘, 다진 마늘 조금만 넣으세요. 다진 파, 화이트 와인, 청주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참기름 넣고, 자, 됐습니다. 이제 주꾸미와 돼지고기를 함께 볶고 오븐에다 휙 넣으면 끝입니다. 양념을 바로 넣어주시면 이제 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다 물을 살짝만 둘게요. 그리고 준비한 양념장을 여기 넣어주세요. 양념이 어느 정도 쫄면 으, 매워라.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쫄면 바로 아까 데쳐놓은 주꾸미를 넣고 한번 휙, 휙, 휙. 그리고서 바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익히면 고무줄이 돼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빼세요. 자, 저는 오븐에다가 아주 한 사람씩 이렇게 좀 편하게 먹을 수 있게. 너무 작나요? 제 사이즈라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밑에 밥을 까세요. 그리고 볶아낸 주꾸미를 한 숟갈씩 이렇게 해서 잘, 보기만 해도 맵네요. 빨개가지고. 위에다가 견과류 있죠? 견과류를 살짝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좀 더 고소해요. 오븐에 들어갔다 나오면, 그리고 여기에 파마산 치즈 그런 거 이렇게 해서 위에다 뿌려주세요. 치즈 이렇게 해서 살짝만 뿌려주시면, 자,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고 아주 살짝만 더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많게는 십 분인데 십 분 내로 네, 어, 조금 더 오븐에서 익히시면, 어, 그 주꾸미가 지금 아직 덜 익은 상태고 삼겹살은 거의 다 익었어요. 하지만 뭐 백 퍼센트 완전히 익진 않았기 때문에 오븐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적당히 정말 잘 익어서 퍼펙트한 그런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이야, 자, 이야, 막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양념이. 자, 이렇게 해서 음, 고소한 냄새가, 와, 향이네요, 향. 아, 이 매콤하게 볶아진 주꾸미와 또 돼지고기 목살 오븐에 잘 익어서 나왔습니다. 집에서도 한번 이렇게 해서 만들어 드셔보세요. 그럼 건강도 챙기시고요. 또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봄 아주 즐겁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If you were any better, if you loved me anymore, if you gave me one more reason.